어, 안녕하세요, 라이센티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시행규칙 개정 관련해가지고 이제 변경이 된다, 그래서 공청회를 다녀왔다 해서 공청회에 관한 내용을 일 부에 좀 했었는데 바로 이 부를 좀 하겠습니다. 일 부를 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뭐 요점은 이렇습니다. 이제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시행규칙이 개정이 됩니다. 어, 이제 개정이 돼가지고 개정되기 전에 현업에 계신 분들의 좀 의견을 듣고서 그 의견을 좀 개정에 반영한다, 요런 공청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설관리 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목적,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개정 및 시행에 따라 하위 법령 시행규칙이죠. 개정 전 열사용검사 관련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정 전에 관계자들의 현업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최대한 반영을 하겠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하죠. 한 이 주 전에 했습니다. 어, 주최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했고 주관이 한국에너지공단. 이 주 전에 오후 한 시에 해가지고, 어, 저도 다녀왔습니다. 대략 내용은 이렇고요. 보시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어떤 게 개정이 되냐 보면, 뭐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제사십 조 검사 대상기기 선임해가지고 선임 뭐 직무, 선임 기준, 직무 범위 등 이런 게 좀 달라집니다. 또한 검사 대상기기 설치자는 뭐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가 여행, 질병이나 그 밖의 사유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 뭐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제이 항의 자격 기준을 갖춘 직무대행자를 지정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내용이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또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선임 자격 완화라는 겁니다. 뭐냐, 동일 검사 대상기기 보일러나 압력 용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우리 에너지관리 기능사 선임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요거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를 복수로 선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교대 근무하는 이제 사업장. 우리 대부분 뭐 시설 관리하면 고대, 교대 근무 필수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 선임 기준은 완화. 이게 뭔 내용이냐면, 예를 들어 십오 톤짜리 이제 보일러를 가동하는 시설입니다. 그러면 삼 교대 근무를 하면 십오 톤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너지 뭐 산업기사나 기사 각, 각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각 조마다 다 선임을 걸어야 되는데, 그거를 한 명만 걸고 나머지는 기능사로 걸어도 된다, 이렇게 유예를 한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이게 저도 이거 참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그 내용이에요. 그냥 예를 들어 뭐 십오 톤, 이십 톤짜리 보일러, 뭐 산업기사나 기사의 선임을 걸어야 되는 보일러 사업장이, 선임 사업장이지만 한 명만 선임을 기사로 걸면 나머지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은 기능사, 기능사로 가능하다. 예, 선임 기능 완화해 주는 겁니다. 요런 내용이 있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중앙통제 관리 설비, 원격으로 보일러 등의 검사 대상 기구 작동 상태를 확인, 관리할 수 있는 중앙관리실을 가-, 가칭이죠. 이제 중앙관리실을 갖추고, 이 중앙관리실은 일정 거리, 예, 도착 시간 십 분 이내에 있어야 되며, 모니터링 시설, 긴급 정지조치 시스템 구축 등의 특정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요런 거를 또 신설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면 앞으로 우리 예를 들어서 중앙관리실이 없는 시설관리 이제 사업장도 있을 뿐더러 대부분 있겠지만요. 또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뭐 긴급 정지 조치, 요런 시스템이 없는 사업장이 꽤 많지 않습니까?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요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보겠습니다. 사 번 상시근무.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는 검사 대상기기 가동 중인 경우 선임된, 선임된 구역 내에서 상시 근무해야 함. 이건 뭐 당연한 내용이겠죠. 예, 요런 게 이제 구체적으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법령에. 오 번 보겠습니다. 검사 대상기기 점검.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는 매일 검사 대상기기를 점검하여야 하며 점검일지를 작성하고 보관하여야 함. 아, 이게 당연한 거죠. 이거 당연한 내용입니다. 어, 이런 게 또 구체적으로 법령에 포함이 된다는 내용 예정이고요. 육 번 직무대행. 검사 대상기기 관리자는 검사 대상기기가 다 이제 보일러나 그다음 압력용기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에너지관리 선임 권능. 검사 대상기기 직무대행자의 대행기간은 일정 기간, 예, 그렇죠. 예, 삼십 일을 초과할 수 없으며, 얘니까 이거 대부분 이제 뭐 전기나 가스도 직무대행, 직무대행자가 삼십 일 정도 되는 거죠. 예, 대행할 수 있는 기간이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얘가 삼십인데 이렇게 가는 것 같고, 초과할 수 없으며 직무대행자의 자격은 기업 등 부담을 위해 완화. 야, 이게 <laughs> 아예 이제 여기 명시가 돼 있네요. 기업 등의 부담을 위해 완화한다. 이런 <laughs> 내용입니다. 인정검사 대상기기 관리자의 교육을 이수한 자, 가스 자격 불필요. 야, 이게 또 가스 자격은 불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개정을 한다는 거네요. 예. 그 다음에 관리자 교육. 이거 협회에서 뭐 삼 일인가요? 교육 받는 거 있습니다. 요거 교육 받은 자는 직무대행을 할 수 있다. 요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좀 완화를 많이 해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삼 일간, 맞네요. 삼 일 교육, 삼 일간 교육을 통해 일정 용량 이하 보일러의 압력용기 선임할 수 있는 자격 부여 교육. 아, 맞습니다.
이런 거고요. 어, 대부분 이제 요런 내용은 이미 개정하기 전에 정리가 된 거기 때문에 아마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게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현장에서 구월 다 보시면은 이제 구월 십육일 날 저도 여기 참석해가지고 봤지만 이날 이제 관계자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현업에 계신 분들이 이제 의견 수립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구월 말까지 의견을 제출하는 양식을 통해서 양식을 적어서 제출을 합니다. 그거를 수렴한다는 내용인데 총 거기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이해 관계자들이. 그 중에 열여섯 명께서 질문을 해주셨고 그거에 대한 답변이 왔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제 이런 모든 내용들은 대부분 이제 시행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업에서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질의응답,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거에 대한 열여섯 가지 질문을 제가 요약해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질문 일, 이제 첫 번째 질문하신 분이, 예, 질문 일 번 얘기하겠습니다. 이분이 현재 산업 현장에서 대형 보일러가 많이 없다. 이제 이분이 시설관리에 종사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말하는 대형 보일러는 십오 톤 이상을 얘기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형 보일러 십오 톤 이상. 질문, 검사 대상이 가동 중 폭발 사고 시 처벌 기준과 인명피해 또는 물적 피해 발생 시 보험 처리 기준이 법령이 없다. 야, 요 얘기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뭐 근무자들 시설관리 개고생하는데 만약에 근무하다가 폭발 사고 나면 요거에 대한 누구 피해냐, 뭐 재산 누가 물어줄 것이냐, 요거에 대한 진짜 명, 명시가 없습니다. 또 나중에 독박 쓸 수도 있는 거고, 근무하다가 이거 또 참 이거 월급도 얼마 안 되고 박봉인데 근무하다가 이거 독박까지 쓰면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근무자를 위한 이런 근무자를 위한 기준이죠. 요거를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 요런 내용이고, 이분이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타 법령, 이제 가스 법령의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 가스 법령에는 요런 피해 기준이나 이런 게 나와 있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저도 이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검사 대상기기 담당자 자체 교육 또는 보수 교육이 너무 부실하다. 또 이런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제 답변을 이제 주최, 주최에서 해 주셨는데, 뭐 이렇게 답변을 해 주셨어요. 이미 검사 대상기기 선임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뭐 부실한 내용은 좀 반영을 하겠다. 뭐 요런 이제 답변을 해 주셨고, 또 기타 질문, 요런 또 다른 이 내용들은 뭐 최대한 반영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음, 좀 일단 좀 그냥 소소한 그냥 평범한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정리를 하자면 사고 발생 시 근무자를 위한 법령 기준, 보험 처리 기준 요거를 좀 마련해 달라. 가스를 설명해서 예를 하셨고, 답변은 뭐 선임교육은 이미 하고 있고 기타 이제 좀 평탄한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질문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빨리 좀 끝내려고 했는데, 어, 제가 대부분 영상을 십 분은 안 넘기려고 합니다. 이게 십 분이 넘어가면 좀 지루해서, 물론 이게, 어, 영상을 뭐 제가 다른 뭐 유튜브처럼 뭐 노가리나 까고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 가지고 뭐 희기덕거리고 뭐 그런 이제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우리 시설관리나 기계설비 유지자, 유지관리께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삼 부, 이 부가 아니죠. 삼 부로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또 너무 지루하니까 다시 이 번, 질문 이 번부터 해서 삼 부로 한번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시 삼 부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